오늘 새벽 6시 반쯤 김포공항을 출발해 제주로 향하던 7C101편에서 이륙 직후 기체 결함이 발견돼 평택 상공에서 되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객기는 어제 무안에서 사고가 난 여객기와 같은 보잉사의 B737 기종입니다.
한 시각 기내에선 탑승객들에게도
차량이 대기를 하고 있다가 비행기가 착륙을 할 때 같이 뒤를 쭉 따라가면서 기름을 끌 수 있는 소화 그 액을 막 뿌리면서
폭발 후에 쇠로 된
사고 항공기는 동체 착륙을 시도하다
자기 무게도 있고 비행기가 가속도가 붙잖아요. 근데 바퀴가 없는데 속도가 줄 수가 없어. 브레이크는 바퀴에 달려 있잖아요.
사고 여객기는 메이데이 신호 2분 만에 급히 착륙했는데 무안공항의 활주로 길이가 다른 공항보다 상대적으로 짧은 것도 착륙 과정에 어려움을 준 걸로 보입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해 바닥에 소화 약제를 뿌리는 등의 화재 발생 시 대처 준비도 부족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마찰열로 불이 나니까 소방대 차량이 대기를 하고 있다가 비행기가 착륙을 할 때 같이 뒤를 쭉 따라가면서 기름을 끌 수 있는 소화 그 액을 막 뿌리면서
폭발 후에 쇠로 된 기체를 녹일 만큼
제주항공 여객기
장소를 마련하는 한편 오늘 오전엔 무안
이곳 참사
편도선 수술 하러 갔다가
전남 무안에 대한 특별 재난지역 지정과 관련해선 정부
1차 연락을 하고
희생자 가족을 위해 기도한다고 말했고 SBS 김용태입니다.
사고 현장
확인이 완료될 때까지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어젯밤 마지막 희생자까지 발견하며 구조 작업은 마무리됐지만 사고 충격 등으로 일부 시신이 훼손돼 신원 확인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남은 희생자들의 신원 확인
착륙을 한 뒤 1600m 이상 활주로를 달리고 이후 로컬라이저와 외벽을 들이받은 겁니다. 다만 착륙 지점을 포함해 사고 당시 고도나 속도, 엔진 양쪽의 손상 여부 등에 대해선 모두 블랙박스 분석을 통해 정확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사고 규명의 관건이 될 블랙박스
구 이상 신호를 발견해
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현남 기자입니다.
불과 13초. 당시 사고 여객기엔 181명이 탑승하고 있었고
동 분향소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신용식 기자, 분향소 상황 전해 주십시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체육관 본관 1층의 합동 분향소가 바로 옆 건물 3층엔 유가족들을 위한 쉼터도 별도로 마련됐습니다. 다만 유가족들은 희생자들 신원 확인이 모두 완료되기 전까진 무안공항에서 대기할 걸로 보입니다. 현재 분향소 내 단상에는 신원 확인이 완료된 희생자들의 위패가 올려져 있습니다. 조문객들은 이곳에 헌화할 수 있고 분향소는 누구나 조문이 가능합니다. 조문이 시작된 지 1시간쯤 지났는데 희생자들을 기리는 애도의 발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 전국 자원봉사자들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앞서 정부는 내년 1월 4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으로
미 국가교통안전위원회 NTSB는 항공사고
현장 감식에 나서겠다고.
지금까지 중앙사고수습대책본부에서 SBS 정준호입니다.
여객기 꼬리 부분이나 동체
과 부딪히며 폭발하면서 검붉은 화염에
방향으로 착륙을 시도했다고.
다시 착륙했.
기획재정부 장관은 오늘 오전
비상 상황에 대비해 바닥에 소화 약제를 뿌리는 등의 화재 발생 시 대처 준비도 부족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마찰열로 불이 나니까 소방대 차량이 대기를 하고 있다가 비행기가 착륙을 할 때 같이 뒤를 쭉 따라가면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발생.
기다리면서도 TV 뉴스에서 사망자 숫자가 늘어날 때마다 공항 곳곳에 오열이 터져나왔습니다. 사고 수습 상황을 알려주는 브리핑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사망자 신원에 대한 정보를 모르다 보니 가족들의 속은 더 타들어갔습니다. 또 제주항공 관계자
지금 유가족들, 희생자들.
도 있었고 해서
비행기표를 좀 취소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이제 기종을 바꿔서 다시 운행을 한다고 해서 한 번만 더 믿어보자라는 생각에.
제주항공은 이상이 발견된 직후 지상정비통제센터와 교신해 랜딩
부모 집에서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부모님한테
들과 가족들.
초등학생은 크리스마스를 끼고 아빠, 엄마와
제주
나는 바람에 사실 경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수습하는데 부상자나 혹시
한 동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전달받은 학교 측은 아이의 죽음이 믿기지 않는다며
항공사 가운데 운항
달리하신 탑승객 분들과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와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번 되는 것을 확인했지.
학생은 어머니, 여동생과 함께 여행을 떠났다 참변을 당했습니다. 대학
사고 원인을 확실히 규명을 하고 그 후에 어떤
저희들은 거의
확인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수사부장께서는 그 최신 업데이트된 자료를 받으셔서 저희 아이 이름이 있는 자료를 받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소통 게이트도 실시간으로 최신 자료가 업데이트될 수